천리길도 한걸음부터, 그리고 좋은 시작은 성공의 반이다. 멀다면 저 멀리 하늘 끝에 있지만 가깝다면 내 눈앞에 있다. 1000일 동안 병사를 기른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사용하기 위해서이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도 만취인차이나 바로 공부 시작해 볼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퀴즈. 요즘에 복습 퀴즈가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복습 퀴즈 먼저 시작해 볼게요. 자, 준비되셨죠, 여러분?
备，开始。
1번 문제. 모든 일은 준비가 다 되었다. 단지, 지금 대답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3, 2, 2 하면 대답하셔야 됩니다. 다시, 모든 일은 준비가 다 되었다. 단지 가장 중요한 것, 동풍만이 필요하다. 3, 2, 2. 万事俱备，只欠东风。万事俱备，只欠东风。点赞。 2번 문제. 위랑 비교하면 부족하지만 아래와 비교하면 여유가 있다. 남는다. 3, 2, 2. 比上不足，比下有余。比上不足，比下有余。 1초 만에 튀어나와야 돼요. 点赞. 3번 문제. 그래, 너도 힘들지. 누구나 말 못할 고충은 있는 거야. 너도 힘들 거야. 집집마다 읽기 힘든 불경이 하나씩 있다. 3, 2, 2. 家家有本难念的经，家家有本难念的经。点赞。 4번 문제. 라오왕이 박을 팔면서 자기가 팔고 자기가 칭찬하다. 즉 자화자찬. 3, 2, 2. 老王卖瓜，自卖自夸。老王卖瓜，自卖自夸。点赞。 마지막 문제입니다. 5번. 백척간두에 서 있어도 더 올라가라. 즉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상태도 대단히 훌륭하고 좋지만 더 노력해서 더욱더 발전하라. 3, 2, 2. 百尺竿头更进一步。百尺竿头更进一步。 이걸 사자성어로 네 글자로 뭐라고 했었죠?
您现在收看的是《天下第一中文台》。
精益求精，精益求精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잘하셨습니다. 点赞点赞点赞.
点赞关注，좋아요 구독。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 천리길도 한걸음부터, 즉 그대로 직역하면 천리를 가는 것도 千里之行, 천리를 가는 것도 始开始始于 위라는 게 어디 어디에서예요. 어디에서 始 시작됩니까? 足下 발 아래에서. 千里之行始于足下. 여러분도 같이 해보세요. 千里之行始于足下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좋은 시작은 好的开始是이다. 成功的 성공의 一半 반이다. 좋은 시작이 성공의 반이다. 好的开始是成功的一半 또는 一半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好的开始是成功的一半 또는 千里之行始于足下 이렇게 표현하고 그 뒤에 你要好好 잘 打下基础 기초를 잘 다지렴. 打下基础打下基础 이게 이제 搭配잖아요. 打下 잘 두드려라. 基础 기초를. 그래서 기초를 잘 다지라 이런 표현까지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은 멀다면 저쪽 하늘 끝에 있다. 远在天边. 근데 近 가깝게는 어디에 있어요? 近在眼前 내 눈앞에 있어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주 가까이에 있다. 우리 주변에 흔히 있다. 이런 표현으로 远在天边近在眼前이라고 하고요. 이 표현은 제가 예전에 참 즐겨봤었던 变脸 변검이라고 하는 그 변검 아시죠? 얼굴 변하는 그 마술이 주제로 돼 있던 영화 변검이라는 영화에서 그런 게 나와요. 이제 그 변검을 이렇게 공연을 하던 그 할아버지가 얘기를 하다가 우리 주변에 지금 우리 근처에 우리 사는 곳에 일본군의 스파이 앞잡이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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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때 하는 말이 远在天边近在眼前 가깝다면 눈앞에 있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옆에 사람들을 보면서 수근수근수근 하고 막 이런 장면이 나와요. 바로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보통 활용할 때는 그 앞에 真是 이런 거 하나 넣어주시고 真是远在天边近在眼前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밑줄 쫙 그어두세요. 您就是 당신이야말로 당신이 바로 您就是传说中的 전설 속의 땡땡땡 누구시군요. 이런 표현이에요. 중국 사람들이 우리가 흔히 이제 유머로 재밌게 표현할 때 쓰는 표현으로 您就是传说中的 땡땡 您就是传说中的严哥啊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您就是传说中的谁谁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어요. 자, 간단한 표현이죠. 真是远在天边近在眼前您就是传说中的王总啊 당신이 바로 그 전설 속의 레전드 왕종이시군요. 왕사장님이시군요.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표현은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941번인데 养兵千日用兵一时라고 해요. 养兵, 兵이란 게 병사죠. 병사를 养 기르는데 千日 천일이 걸렸어요. 거의 3년이 넘게 걸렸는데 3년 정도 걸렸는데 用兵 그 병사를 사용하는 것은 一时한순간이다. 즉 오랜 기간 이걸 준비한 것은 가장 중요한 순간 또는 유사시에 잘 사용하기 위해서이다. 이런 표현인데요. 이 예문은 老男孩이라는 드라마에서 뽑은 건데 어떤 상황에서 썼냐면 이렇게 뭐 군사 이런 내용이 아니라 내가 평상시에 말이야 니네들 우리 哥们儿 우리 兄弟들 밥도 많이 사주고 술도 사주고 내가 평상시에 잘 대해줬지. 자, 이제는 니네들이 날 좀 도와줄 때야. 이런 표현할 때 养兵千日用兵一时라고 한 다음에 这回这次你们得帮帮忙 니네들이 날 좀 도와줘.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위트 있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너 그거 알아? 养兵千日用兵一时. 이번에는 这回你们得帮帮忙 니네들이 좀 도와줘야 돼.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정말 괜찮은 표현이죠. 자, 여러분. 이런 좋은 표현을 이렇게 봤을 땐 여러분들 棒极了 하면서 이걸 딱 읽어줘야 됩니다. 다 같이 한번 큰 소리 해볼게요. 시작. 养兵千日用兵一时，这回你们得帮帮忙。点赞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아주 유용한 표현 또 공부해 봤고요. 여러분들 영상을 한 번만 보지 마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특히 복습 퀴즈 자주 풀어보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만취인차이나 마무리해보고요. 이번 주말에는 저에게 개인톡으로 공부법, 학습법, 그 중에서도 특히 말하기, 나는 이상하게 중국 사람 만나면 말이 잘 안 나오더라, 이런 거에 대해서 문의해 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과 제가 대화를 나눠서 어떤 솔루션을 한번 찾아봤는데 그분의 맞춤형 어떤 그 해답이 제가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이 영상을 주말에 보시고 여러분들도 나도 하고 싶어요 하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에게 私人定制 맞춤형 컨텐츠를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만취인차이나 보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 꼭 좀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어떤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보고 중국 친구들도 뭐 设定 또는 设置闹钟 알람이라고 많이 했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알람이 아니라 알림이잖아요. 알림. 提醒. 그러니까 设置提醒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좀 그 착오가 있었어요. 뭘로 해도 큰 상관은 없는데 그냥 할 때 예를 들면 订阅 구독, 关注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点赞 좋아요죠. 点赞 그리고 留言 또는 回帖 뭐 댓글 달기 또는 评论 등등 다양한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을 하면 영상이 뜨면 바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잖아요. 그 알림 설정은 设置提醒 또는 뭐 设置闹钟 등등으로 표현했습니다. 아무튼 방금 제가 알려드린 그런 것들 좀 두루두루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주변 친구들에게 转发分享 공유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주말에 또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谢谢收看，拜拜。
点赞。
放下屠刀，立地成佛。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他要放下屠刀，立地成佛，可谁也不相信他了。无人不知，无人不晓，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他们俩是无人不知、无人不晓的黄金搭档。江山易改，本性难移。江山易改，本性难移。你说狗改得了吃屎吗？江山易改，本性难移。你说狗改得了吃屎吗？江山易改，本性难移。你说狗改得了吃屎吗？万事俱备，只欠东风。婚礼准备的怎么样？挺好的，万事俱备，只欠东风。婚礼准备的怎么样？挺好的，万事俱备，只欠东风。婚礼准备的怎么样？挺好的，万事俱备，只欠东风。比上不足，比下有余。别老跟别人比，比上不足，比下有余。别老跟别人比，比上不足，比下有余。别老跟别人比，比上不足，比下有余。家家有本难念的经，家家有本难念的经，你也不容易。家家有本难念的经，你也不容易。家家有本难念的经，你也不容易。老王卖瓜，自卖自夸。我真看不惯他那老王卖瓜，自卖自夸的样子。我真看不惯他那老王卖瓜，自卖自夸的样子。我真看不惯他那老王卖瓜，自卖自夸的样子。百尺竿头，更进一步。虽然你已经通过了 hsk 6级，但不要骄傲，今后一定要百尺竿头，更进一步。虽然你已经通过了 hsk 6级，但不要骄傲，今后一定要百尺竿头，更进一步。
虽然你已经通过了 HSK 6级，但不要骄傲，今后一定要百尺竿头，更进一步。千里之行，始于足下。千里之行，始于足下。你要好好打下基础。千里之行，始于足下。你要好好打下基础。千里之行，始于足下。你要好好打下基础。远在天边，近在眼前。真是远在天边，近在眼前啊！您就是传说中的王总。真是远在天边，近在眼前啊！您就是传说中的王总。真是远在天边，近在眼前啊！您就是传说中的王总。
大家好, 여러분 여기 보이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 옆에 종 모양 알림 설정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면 놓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세요.
今天到这儿。
谢谢大家。